지금 대한민국은 위험한 기로에 섰습니다. 정상국가를 회복할 것이냐 아니면 괴물국가로 추락할 것이냐의 기로입니다. 불행하게도 대한민국은 괴물국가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법치주의 붕괴를 보고 있습니다. 사법부도 삼권 분립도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괴물국가는 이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드러나는 괴물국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권력자에게 유죄를 판결하면 대법원장도 가만두지 않습니다. 정치 권력이 협박하면 사법부는 굴복합니다. 대법관을 14명에서 최대 100명으로 늘려 대법원을 권력의 손아귀에서 노는 포퓰리즘의 무대로 바꿉니다. 대법원 위에 헌법재판소가 상위기관으로 군림할 수도 있습니다. 정치인의 거짓말은 폭넓게 허용됩니다. 정치인이 무슨 죄를 지어도 빠져나갈 길이 생깁니다. 그 죄를 법에서 빼면 됩니다. 범죄 피고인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면 재판이 연기됩니다. 그런 사람이 대통령에 당선하면 무죄 판결은 허용되고 유죄 판결은 임기 내내 정지됩니다. 그렇다고 임기를 마치고 퇴임한 뒤에는 재판을 제대로 받겠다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이런 괴기스러운 움직임이 거대 정당 더불어민주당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의 그 어떤 국회의원도 이 일을 말하지 않습니다. 언론마저 일부는 선동하고 다수는 위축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정상국가를 회복하는 데 작은 도움이라도 드리려고 나름대로 노력해왔습니다. 그 가운데 제가 국가를 걱정하며 드렸던 연설과 강연은 국민 여러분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양대 정당의 극단 정치로 서로 미쳐 돌아가는 이 광란의 시대에 제가 선거를 통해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다는 것을 통감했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